장로회 9월 헌신예배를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오늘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네. 이 시간 영과 혼과 육을 흠없이 보존하라. 홍승희 목사님 말씀 주실 때에 크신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9월 장로회 헌신 예배를 통해서 교회에 또 어른 되시는 장로님들 만나 뵙게 돼가지고 먼저는 하나님께 영광이고 감사를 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또 얼굴을 뵈니까 너무 참 반갑습니다. 참 이렇게 초청해 주셔가지고 참 제 스스로도 참 영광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오늘 제목이 마지막 때에는 영과 혼과 육을 보존하라라는 말씀으로 오늘 잠깐 말씀을 상고해 보겠는데요. 그렇다 그러면은 영과 혼과 육은 무엇인가? 우리가 보통 영혼, 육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하는데 구체적으로 영과 혼과 육이 무엇인가 하고 물어보면은 답변을 잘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란 존재는 영과 혼과 육, 이 세 요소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때로는 영과 육 이렇게 두 요소로 구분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은 세 요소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이 영혼 육이 무엇인가? 창세기 1장과 2장을 보게 되면요, 똑같은 창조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 내용을 보게 되면은 굉장히 서로 상이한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게 되면은 창세기 1장은 영적인 차원의 창조 내용을 기록을 하고 있고, 창세기 2장은 육적인 내용의 창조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1장 1절을 보게 되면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먼저 선포를 하십니다. 그리고 쭉 읽어내려가면 첫째 날, 둘째 날 해가지고 여섯째 날까지 무엇 무엇을 다 창조했다고 기록을 하고, 창세기 2장 2절에 와서는 다 이루었다라고 창조 사역의 마침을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창세기 1장의 내용은 무엇이냐면은 무에서 무를 창조한 영적인 차원의 창조입니다. 그래서 히브리 말로 이 창세기 1장의 창조를 바라라고 합니다. 그럼 창세기 2장도 역시 똑같지는 않지만 비슷한 창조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러면은 1장하고 무엇이 다르냐? 2장에 와서는요, 유에서 유를 창조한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흙으로 창조한 건 흙이라는 게 유라는 물질이 있었기 때문에, 먼저 흙이라는 물질이 있었기 때문에 그 흙이란 물질을 가지고 사람을 창조한 거죠. 그거는 창조라고 안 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제조라고 합니다. 제조. 그러니까 그거를 아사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창세기 1장 27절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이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를 창조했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2장에 와서는 7절에 보면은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불어넣으니 생령이 된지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벌써 같은 사람이지만은 벌써 그 내용면에서 영과 육의 차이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죠. 짐승도 마찬가지입니다. 1장에는 흙으로 짐승을 지었다는 얘기는 없습니다. 근데 2장 19절에 와서는 흙으로 짐승을 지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장 5절에서 6절을 보게 되면요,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경작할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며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 그랬는데, 7절에 가서 흙으로 사람을 지었으니까 그 이전에는 경작할 사람이 없었죠. 그 내용을 지금 2장에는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창세기 1장 11절에서 12절을 보게 되면요, 하나님이 가라사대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과목을 내라 하시매. 그러면서 12절에 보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러니까 좀 더 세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창세기 1장 6일간의 창조 과정은요, 생물이 생식하고 그 다음에 번식할 수 있는, 그리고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리고 또한 어떠한 정신과 힘과 같은 영적인 것을 창조한 겁니다. 그리고 와서 2장에 와서는 그 영적인 것을 담을 수 있는 유에서 유인 육적인 것을 창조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영과 육이 결합이 돼가지고 하나의 사람이 되는 거죠.
짐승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로마서 1장 20절에 보게 되면요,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저희가 핑계치 못하리라. 그러니까 씨도 이렇게 복숭아를 먹고 거기 나머지 씨를 갖다 땅에 심으면 나거든요. 그 날 수 있었던 원인은 창세기 1장에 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과 그 모든 것을 심어놨기 때문에 그게 낳는 거거든요. 세상에 모두 그대로 된 게 없습니다. 그리고 이 육적인 것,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합친 거죠. 그러면 보이는 것과 보이는 것이 보이지 않는 것, 영적인 것과 육적인 게 합쳐서 됐다 그러면은 이게 다시 분리도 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영이 분리되는 거예요. 영과 육이 분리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좀 더 이 영적인 차원에서 생각을 해보게 되면요, 이 광물, 물질에도 영적인 면이 있습니다. 없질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예수님이 누가복음 19장 40절에 보게 되면요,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잠잠하면은 돌들이 소리친다 그랬어요. 돌들이 소리친다. 아니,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예수님이고 그 다음에 그분이 곧 하나님이신데 거짓말을 하겠습니까? 그 예수님 눈에는 그게 보여요. 돌 속에 영적인 것들이 보이는 겁니다. 땅도 그래요. 땅도 아벨의 피를 갖다 흘렸을 때 땅이 호소했습니다. 그걸 영적인 차원으로 예수님 다 보고 계시거든요. 근데 우리는 모르잖아요. 그래서 아까 이 우주 만물에 하나님의 신성과 하나님의 창조의 그 모든 것들이 보여서 알게 되는데 타락해가지고 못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본래 사람은요, 영육이 분리되게끔 창조되지는 않았어요. 영과 육은 따로 했지만은 합쳤습니다. 근데 분리되게끔 창조된 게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면 그걸 완전히 변화체로 만들려고 했어요. 온전한 하나님이 원하는 창조 본래의 목적이 변화체입니다. 그걸 못 믿으니까 에녹을 보여줬고, 그것도 못 믿으니까 엘리야도 보내줬고, 그래도 못 믿으니까 야, 그럼 내가 육신으로 만들어서 그 예수를 보내줄게. 변화됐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못 믿어요. 그래서 이 구속사는요, 비본래적인 상태를 갖다가 창조 본래의 상태로 회복하는 게 바로 구속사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는 이 구속의 역사의 완성을 이뤄야 되는데 누가 이룹니까? 근데 우리는 막연히 시간이 되면 이루어질 거야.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시겠지. 너무 무책임하고 너무 방관자로서만 보고 있는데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히브리 11장 40절에 보게 되면요, 뭐라고 기록을 하고 있냐면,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저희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
그러니까 예수님을 기점으로 그 이전의 역대 족장들은요, 예수님 못 봤습니다. 온다는 증거만 받았어요. 근데 예수님 이후에 우리는 예수님 믿음으로 다 영접하고 약속까지 받았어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 이전의 족장들보다 우리가 더 뛰어나고 더 높은 위치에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다 죽었을 때 약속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땅에서는 외국인이라 나그네라 그랬는데 마지막 때 이루는 게 누구냐면은 우리가. 그래서 고린도후서 6장 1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은 사람과 함께 일하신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사람과 일을 하면서 구속사를 이뤄가요. 그래서 모세를 택했고 아브라함을 택했고 노아를 택했고 요셉을 택했고 야곱을 택했고 수많은 선지자들을 택한 이유가 거기 있는 거거든요. 왜? 아담이 타락했어요. 사람이 타락했습니다. 야, 사람이 타락했으니까 네가 회복해. 이에는 이, 눈에는 눈. 그러니까 육신이 있는 네가 타락했으니까 마지막 때도 구속사 회복하는 것도 육신이 회복해야 돼. 그래서 예수를 보낸 거거든요. 그래서 그 예수님이 지금 뭐라 그랬습니까? 이제는 발등상이 될 때까지 기다리겠노라. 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그랬거든요. 그다음부터 우리한테 이제 뭐를 넘겼느냐? 마지막 마무리를 우리한테 넘겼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니면 저들이 온전케 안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어떻게 구속사를 한 사람 한 사람이 이뤄가냐에 따라서 지금까지 베드로의 모든 선대들 우리만 보고서 마음 졸이고 있어요. 야, 이거 무너지면 안 되는데. 근데 우리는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진 않나. 다른 생각을 좀 하고 세상에 빠져 있진 않나. 우리가 지금 이제 때가 때인 만큼 반성을 좀 해봐야 되겠죠. 각성을 좀 해야 될 때인 것 같습니다. 신앙의 장성함을 이루어야 되죠. 그래서 이 영혼육을 온전하게 보존하라 그랬는데 그걸 아프지 마라, 여기 젊은 애들한테 문신하지 마, 그런 저기 차원이 아니라 저는 그런 차원으로 보고 싶지 않고 뭐냐면은 생각 가치관이 바뀌어야 된다고 합니다. 이 사람의 생각이 바뀌고 가치관이 올바르게 바뀌면요, 모든 게 다 바뀝니다. 생활도 바뀌죠. 습관이 바뀌죠. 체질이 바뀝니다. 삶 자체가 바뀌어요. 그래서 영의 생각과 육의 생각이 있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가 영의 생각을 하려고 그러면 성경을 통해서 세상을 봐야 되거든요. 그 세상에는 모든 이치가 있다 그랬습니다. 이치. 보세요. 마지막 때는 영의 생각하는 자만이 영과 혼과 육을 흠없이 보존할 수 있다고 했는데 요한복음 8장 32절에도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 그랬어요. 진리가 뭡니까? 말씀이거든요. 말씀. 이 말씀을 올바로 깨닫고 이 말씀에 입각해서 영 안으로, 그러니까 새로운 눈을 보이는 거죠. 가치관이 새롭게 바뀌고 그러면 세상이 달라 보이거든요. 영적 차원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영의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되면 자유케 된다 그랬는데, 그렇게 된다면 어떻게 되느냐? 힌두교, 불교, 이 세상에 불교 무슨 종교 다 있어도요. 그거 얘기 다 해요. 거부할 게 없어요. 왜? 지식의 근본이 예수님이라 그랬거든요. 그 모든 게 하나님의 근본부터 나왔기 때문에, 거기서 파생된 기 때문에 그걸 두려워할 이유가 없죠. 그 정도 차원만 있으면은 그들을 갖다 가지고 놀 수가 있죠. 그 정도 차원까지 올라오라 이겁니다. 근데 보세요. 하나님을 모를 때는 세상에 많은 우상을 두고서 그게 진리인 양 살아갔습니다. 그 사도행전 17장 23절에 보게 되면요. 이제 사도 바울이 전도하려고 왔다 갔다 했습니다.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의 위하는 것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그러니까 이 물질에도 옛날 우리 조상들은요, 옛날 사람들은 거기에 영혼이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물론 영혼이 다 있죠. 그 영혼이 있는데 그걸 신성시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 당시에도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알지 못하는 신이라고 해서 그걸 숭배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 야야, 너희 모르는구나. 너희 알지 못하는 신이 곧 하나님이야. 내가 알려줄게 해가지고 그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바꿔주는 거죠. 올바르게. 그 세상의 모든 이치를 하나님은 만들어놨습니다. 달걀은 21일만 지나면요, 병아리로 부화합니다. 비둘기는요, 14일에 부화해요. 사람은 얼마냐? 9달 10일. 그걸 누가 정해놨겠어요? 하나님 다 정해놨어요. 질서에. 거위는 며칠 있다가 태어나게끔 날짜 다 정해놨습니다. 그게 질서가 아니겠습니까? 그 이치가 아니겠어요? 그걸 발견하자는 거죠. 그걸 발견해서 세상을 보게 되면 믿지 말라 그러면 믿어져요. 그냥 믿습니다 하고 덮어놓고 하면 믿어지겠습니까? 그러니까 욥기 38장 2절에도 보게 되면요. 무지한 말로 이치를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그러니까 욥이 자기가 많이 안다고 자기는 의인이라고 다 얘기를 했는데 하나님이 가만히 듣고 보니까 세상의 이치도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참다 참다가 욥한테 뭐라 그러냐면, 야, 욥아, <clears throat> 그 무지한 말로, 아무 지식 없는 말로 그 이치를 어둡게 하지 마라. 누가 그러냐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욥기 4장 4절에도 쭉 보게 되면요. 땅에 기초를 놓았을 때 네가 어딨냐. 하나님이 참다 참다 못해. 자기가 무슨 말 하는지도 막 말을 하니까 하나님이 듣다가 답답해요. 야, 땅에 기초 놨을 때 너 그때 있었니? 그 하나님이 참다 못해 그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욥기 38장 29절부터 35절까지 쭉 읽어보게 되면요. 얼음이 뉘태에서 났느냐. 그러니까 우리는 날이 추우면 얼음이 얼지 그런데 하나님의 보는 영적 시각은 달라요. 태에서 났답니다. 그럼 우리가 그게 무슨 뜻인가 고민을 해봐야죠. 그 영적인 사고가 생기는 거죠. 생기면서 깨닫게 되면 영안이 열리는 거죠. 그걸 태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공중의 서리는 누가 났느냐?
물이 돌같이 굳어지고 해면이 어느니라. 내가 묘성을 베어 떨게 되게 하겠느냐? 삼성의 띠를 풀겠느냐? 아니, 하늘의 별들을 왔다 갔다 하시면서 조종하시는데 네가 그거 할 수 있겠느냐? 내가 열두 궁성을 때에 따라 이끌어내겠느냐? 돌잖아요, 우주가. 때가 되면 다 계절이 바뀌고 북두성과 그 속에 속한 별을 네가 인도하느냐? 그러니까 하나님 듣다 듣다 답답하니까 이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이치와 만물과 질서가 내가 하고 있는 거다. 왜 그걸 못 깨닫느냐? 이 얘기거든요. 내가 하늘의 법도를 하느냐? 하늘로 그 권능을 땅에 베풀게 하겠느냐? 내 소리를 구름에 올려 큰 물로 내게 덮이게 하겠느냐? 내가 번개를 보내어 가게 하되 그것으로 내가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하겠느냐? 번개도 부르신대. 벌써 차원이, 생각하는 차원이 다르거든요. 그 욥기 38장 16절에도 보게 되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하나님이 내가 바다 근원에 들어갔었느냐? 아니, 11km 되는 마리아나 해구를 어떻게 들어갑니까? 100m만 들어가도 압사가 돼가지고 찌그러지는데. 그냥 하나님이 갔다 왔답니다. 너 바다 근원에 갔었니? 그 밑에 너 걸어 다녀봤냐? 그게 지금 욥기 38장 16절에 있거든요. 그 욥기 26장 7절에도 지구가 우주 공간에 떠 있는 걸 이미 알려줬어요. 그는 북편 하늘에 허공에 펴시며 땅을 공간에 다시며. 벌써 3600년 전에 벌써 욥은 이 지구가 우주 공간에 떠 있는 걸 하나님을 통해서 알았어요. 그러니까 전도서 7장 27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자기도 전도서 기자도 모든 이치를 궁구하여 깨달았다. 그 말씀에 전도서가 가로되 내가 낱낱이 살펴 그 이치를 궁구하여 이것을 깨달았노라. 그러니까 삶의 이치가 다 있습니다. 살아가는데도 질서가 있고 위아래가 있고 이치가 다 있어요. 그거를 다 삶의 인생에 대해서 이치가 어떻고 인생이 어떻게 흘러가는 걸 다 깨달았답니다. 전도서가. 그 히브리 1장 1절에서 3절을 보게 되면요. 아들을 만유의 후사로 세우고 또 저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었으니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그러니까 태양 주위에 지구가 돌고 태양계가 형성이 되는 거는 어떻게 우연히 자연스럽게 자연이 됐다? 아니죠. 만물로 지금 붙드시고 있습니다. 우주 만물로 하나님 붙드시기 때문에 이게 1분 1초도 정확하게 틀림없이 돌아가고 있는 걸 지금 알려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러한 이치, 이러한 영적 차원에서 우리 지식이 넓어져야지만 이 세상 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그 영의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냥 막연히 영의 생각을 하고 육의 생각은 죽는 그건 아니죠. 모든 이치, 궁리하고 궁리하고 하나님의 어떠한 신성과 인성이 어디 있는지 그걸 발견하게 되면은 믿지 말라고 해도 믿어지거든요. 왜? 맞거든. 맞으니까 덮어놓고 믿으란 얘기는 못하는 거죠.
그 지식의 근본은 바로 예수님이라 그랬습니다. 세상의 묘력과 모든 지식까지도 다 패한다 그랬어요. 우리 평강제일교회는 마지막 때 사명이 있죠. 구속의 말씀을 전파하는 사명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남들과 똑같은 거 전하겠습니까? 다른 선교사들이 지금 뭐 아프리카 가서 뭐 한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전하는 그 똑같은 얘기를 전하겠습니까? 아니죠. 차원이 달라야죠. 고차원이어야죠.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거듭나야죠. 말씀으로. 이성이 새롭게 거듭나서 보는 시각이 달라지고 영적인 차원에서 그렇게 전파를 해야지만 새술은 새푸대에 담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영과 혼과 육을 보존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첫 번째 선행해야 될 것이 뭐냐면은 바로 가치관이 바뀌는 겁니다. 이 영적 지식이 풍만해야 됩니다. 뭘로 합니까? 성경. 성경에서 그 모든 게 다 나와 있거든요. 성경은 우리가 보기에는 단순히 신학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거기에는 우주가 있고 창조 전의 세계가 나와 있고 구원관이 있고 내세관이 있고 거기에 모든 게 다 들어있거든요. 그거를 발견해라 그러는 거죠. 그래서 성경을 읽고 상고하고 과연 무엇이 맞는가 또 상고하면서 앞뒤가 맞는지 틀리는지 성경에서 해답을 찾아가지고 그러면서 자꾸 내 속에 지식을 쌓아나가는 겁니다. 영적 지식. 그게 바로 바위 위에 짓는 집이거든요. 근데 그 영적 지식을 쌓는 게 아니라 그냥 믿으면 돼. 모래 위에 짓는 거예요. 어떤 환난이 오거나 시험을 닥치게 되면 영적 지식으로 그거를 헤쳐나갈 수 있는데 그게 없이 그냥 감성적으로 그냥 믿으면 돼 하면서 이렇게 막연하게 그럴 때는 다 무너집니다. 그 마지막 때는 다 무너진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공력을 쌓되 지푸라기 쌓는지 보석으로 쌓는지 나중에 큰 불과 같은 환난이 올 때 그때 이제 최종적으로 결정이 난다. 그 얘기거든요. 지금 우리가 전 세계적으로 말씀을 전파한다, 전파한다 얘기는 많이 하는데요. 그러면은요, 저는 이 대한민국의 의식 구조부터 좀 바꿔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요, 이 말씀이 전파하는 데는 벽이 있으면 안 됩니다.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저는 참 정치인들 반일 반일 하면서 뭐 그렇게 얘기하는 거 보면은 야, 진짜 수준이 저거밖에 안 되는구나. 지금 우리가 해방된 지가 45년이면요, 80년 됐어요. 해방둥이가 지금 80세예요. 그러면은 45년에 태어난 사람이 무슨 반일을 합니까? 일본을 어떻게 알아요? 최소한 일본을 알려고 그러면은 7살, 8살, 10살은 돼야지 어렴풋이 알 거 아닙니까? 20살이 돼야지만 그래도 일본의 행태를 알고 어떻게 했다는지 알거든요.
근데 80세 해방둥이가 해방될 때 태어났는데 어떻게 합니까? 그때 20세면 지금 100살 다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반일이라고 그거를 갖다가 무슨 거기에 또 동조하는 국민들도 보면은 아 진짜 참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서 망하는구나. 아니 그러면 렉서스 끌고 다니고 초밥 먹으면 반일인가요? 친일인가요? 그거는? 말 같은 소리를 해야죠. 아 우리가 지금 근현대사를 뭐라고 배웠습니까? 반일하고 그 사람들 적개심 가지라고 배웠나요? 아니죠. 용서는 하되 잊지는 말라 그랬어요. 용서가 먼저입니다. 이제는 용서하고 잊지 말아야죠. 그렇게 너그럽고 그렇게 포용할 수 있는 마음이 없이 무슨 다른 원수를 사랑하고 무슨 말씀이 전파되고 하겠습니까? 내 자신이 바탕이 안 됐는데. 이게 참 우리 대한민국 보면은 야, 참 무지하구나. 아직까지도 수준이 저거밖에 안 되구나. 우리 평강제일만큼은 그래서는 안 되겠다. 좀 여유 있게 포용하고 그래야 원수가 오더라도 그 사람을 받아들이면서 말씀을 전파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그런 영적 차원의 우리가 장성한 신앙을 가져야겠다. 그게 옳은 게 아니겠습니까? 아직까지도 무슨 못 자먹을 듯이 한다고 반일반일 하면서 대한민국은요 역사상으로도 주변에 강대국 있지 않습니까? 러시아 있죠? 중국 있죠? 일본 있죠? 그 가운데서도 5,000년 역사 동안 정신이 살아있고 문화가 살아있는 건 참 신기해요. 이미 흡수돼도 벌써 흡수되고 났을 텐데 참 희한하게 지금까지 버텨온 거 보면 희한합니다. 야, 이게 어떻게 버틸 수가 있지? 역사를 보더라도 이 나라가 버틸 나라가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버티게 한 거는 뭔가 이유가 있고 뜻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다 그러면은 마지막 때 우리가 구속사 말씀을 전파하는 사명사명 기도를 하는데 그렇다면 단순히 기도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씩 하나씩 마음을 넓히고 포용하면서 구체적으로 무엇을 할 것인가 그러면서 기도하고 매달리면서 그래야지 마지막 때 사명을 감당하는 게 평강제일교회에 있구나 하면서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바로 이처럼 가치관이 바뀌고 영적 지식이 확장되는 게 영과혼과 육을 보존하는 겁니다. 그런 영적 사원의 사람은요, 영혼육 마음대로 하라 그래도 못합니다. 단순히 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뭐 이걸 조심하시고 이걸 조심하시고 그 어린애 같은 신앙이고 생각이 바뀌면요 다 바뀝니다. 가치관이 바뀌면 생활이 바뀌고 생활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면 천성까지 바뀌어요. 그게 하기가 힘들어서 그런 거죠. 그래서 로마서에 뭐라 그랬죠? 너희는 영의 생각을 해라. 육의 생각은 사망이다. 영의 생각은 어떻게 합니까? 성경을 보고서 알고 깨닫고 그거를 마음속에 새기면서 상고하고 또 상고하고 또 상고하라. 그러면 사람은 생각하는 대로 되느니라. 그게 바로 성경 말씀의 이치거든요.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마지막 때는 영과 혼과 육을 흠없이 보존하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은 세상과는 철두철미하게 구별된 사상, 구별된 영적 지식을 가지라는 얘기죠. 보는 것, 듣는 것, 말하는 것, 생각하는 것, 세상적이 아니라 영적 차원에 머물러 있게 되면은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해서 자신의 신앙을 지킬 수 있는 지혜와 결단과 의지가 생깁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 것은 하나님에게. 벌써 예수님은 걸리지 않기 위해서 영적 지식으로 다 빠져나가지 않습니까? 세상의 마귀가 얼마나 우리를 유혹합니까? 영적 지식으로 가이사에겐 가이사에게, 하나님 것은 하나님에게. 저기에 다 먹지 말라 그러더냐? 야, 그건 하나님과 나하고 얘기야. 너하고 상관없어. 단호함. 옳으면 옳고 아니면 아니라. 그래서 내 신앙을 딱 지켜야지만 그 신앙이 장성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유다서 1장 20절 말씀처럼 거룩한 믿음에 자신을 건축하라. 어디까지 합니까? 에베소 4장 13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하라. 이게 마지막 때 우리 평강제일교회의 모습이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평강제일교회 장로님들께서는 어른들에게 물으라고 했습니다. 성경 분명히 어른들에게 물으라고 했습니다. 우리 장로님들께서는 신앙의 연조를 바탕으로 성도들에게 올바른 신앙의 길을 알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그리고 나아가서 영적 산 지식을 전해주심으로 말미암아 성도들에게 올바른 신앙을 인도해 주시는 교회의 어른이 되는 자리를 굳게 지켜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마지막 때는 영과 혼과 육을 흠없이 보존하라고 했습니다. 그 비결은 성경 말씀을 읽고 알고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대로 행할 때 우리의 영적 생각이 더하여지고 우리의 세상적 생각이 바뀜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신앙을 지킬 수 있는 지혜와 함께 그리스도의 장성의 분량까지 이르는 모든 기초와 그 비결이 성경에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우리 장로님들 깨닫게 해주시옵고, 그 성경 말씀을 통해서 신앙의 장성함을 이루어 교회의 어른으로서 성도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는 참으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장로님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빌고 나올 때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를 올렸사옵나이다. 아멘.